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달구네 농장 어, 조실성 어, 박피 왜성호두 온 일팔오 어, 농장인데요. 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어, 김매기를 에, 우리 에, 마을의 어머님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깨끗하게 에, 김매기를 에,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지금 이게 삼 년 차인데 에, 이렇게 그 호두가 어, 벌써 어, 달려 있는데요. 이 호두가 달려 있는데 올해까지는 이 호두 이 꽃이 피기 전에 에, 이거 따줘야 됩니다. 요, 요걸, 요, 요, 요걸, 에,
호두가 뭐 어려.
예, 딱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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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지금 잠깐 뭐, 이 호두거든요, 이게. 에, 이 호두를 에, 따주셔야 아, 나무가 큽니다. 아, 그래서 어, 벌써 이렇게 어, 이, 이 왜성호두는요, 어, 껍질이 이, 아주 얇고 어, 다수확 품종이고 어, 그 다음에 아, 이, 에, 빨리 열리는 겁니다. 아, 빨리 열리는 게 에, 특징이고요. 어, 물론 어, 아직도 오래 늦지는 않았습니다. 말일 전에 에, 심으시면 되는데 에, 아직도 어, 식재를 안 하시거나 어, 보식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아, 전화 주시기 부탁드리고, 어, 또 내년에 이렇게 그, 어, 봄 식재나 어, 올 가을에 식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미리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아, 온 일팔오는 아마 저희 에, 달구네 농장밖에 에, 지금 음, 삼 년 차, 아, 삼 년 차를 에, 이렇게 그, 어, 구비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주문 전화, 문의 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 전화 주시고요. 어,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달구네 농장에서 어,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설까치.